위험해요, 멈추세요 하는 거야. 빨간색, 그지? 초록색 됐다가 노란색 됐다가 빨간색 되는 거죠. 빨간색 되면 위험하니까 가지 마세요 하고 기다리세요 하는 거야. 그지? 기다려. 빨간색 보이지? 빨간색? 저 빨간색으로 계속 빨간색으로 돼 있으면은 아무도 못 가지? 그래서 빨간색으로 돼 있다가 다시 파란색으로 바뀔 거야. 어, 초록색으로. 초록색으로 바뀌면 그러면 안전해요, 가도 돼요, 안전해요,
안녕하세요.
안전해요.
가세요 하는 거지? 어, 그럼 빨간색에서 초록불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보자.
어?
어, 초록불로 바뀌면 가자.
어?
음, 음, 오, 저기 빨간색 신호등이 보여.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저기 빨간색인데? 저기 빨간색 보이는데? 그치?
보이.
어, 보여. 빨간색일 때는 위험해요. 기다리세요. 헉, 파란색이다. 초록색 됐다. 그치? 초록색 불 됐지? 초록색 불이면 안전해요.
오토, 오토이.
오, 안전해요.
어, 오토리가
가세요.
오토리.
오토바이야.
아, 이 밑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지나갔어. 쟤 간다.
오토리.
간다. 오토바이 간다.
오토리.
<laughs> 오토이야, 오토이. 어, 오토바이도 빨간색 불일 때는 위험해요.
오토리.
멈추세요. 파란색 불일 때는 오토바이도 갈 수 있어요.
갈고, 이제, 어, 하양분.
그치? 음, 초록불일 때만 가요.
침을 그새 엄청 흥건하게 흘려놨네. <laughs> 침이 젖었어.
초록불일 때만 가요.
가요.
음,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엄마 발견했어?